안녕하세요, 제스퍼입니다. 네. 이전에 방송이 너무 이제 음질이 안 좋고 막 에코가 있고 막 이렇다고 하셔가지고, 네. 잘 안 들린다 하셔가지고, 네. 노트북으로 녹음했었는데, 네. 컴퓨터로 옮겨가지고, 네. 다시 촬영을 하였습니다. 네. 앞으로 조금 이제 여러 차례 저희 그 블록 채굴장 안내가 조금 나갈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좋기 때문에, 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무래도 좀 최신 기술이나 뭐 여러 가지 좋은 기술들, 방법들이 이제 적용돼 있어 가지고, 네, 많이들 이제 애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차후에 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요번에 비트메인에서 21테라짜리 장비를 팔죠. 네, 아주 저렴하게. 네. 근데 8월 배치분인데, 이 장비는 조금 구매를 서두르시거나 좀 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성비가 뛰어나기 때문에, 네, 전성비가 뛰어나서 아마도 구매를 하시는 것도, 네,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가격도 저렴하죠. 뭐 한 1700, 1800 요 사이인 것 같으니까, 네. 저희도 지금 이제 인증을 들어가 있어 가지고, 네, 이게 또 KC 인증이 없어 가지고 골치 아픈데, 네, 저희는 인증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말씀드리죠. 일단은 저희 뭐 블럭형 이제 채굴장인데 좋은 점은 많습니다. 네, 좋은 점 많아요. 네, 좋은 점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동식이기 때문에 그냥 들어갔다가 나올 때 계약 해지되고 나올 때 그냥 빼시면 되고, 그리고 요 채굴장을 그냥 바로바로 팔 수 있다는 거. 네, 일단 내용으로 들어가 보죠. 네, 네, 이름은 이제 마이닝 블럭 팩토리입니다. 네, M2B 마이닝 블럭 팩토리, 최첨단 마이닝 공장이라는 거고요. 네, 이게 블럭 시스템입니다. 블럭 시스템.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중요시 생각하는 거 안전입니다. 안전. 네. 안전하게 전기 화재 없이 안전하게 이렇게 블럭형 타입으로 해서, 네, 운영을 하시기에 편하게끔 만들어 주는 게 이제 저희의 기본 컨셉이고요. 여기에는 이제 많은 이제 노하우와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안내도 가능하고, 네. 그렇게 보면 이제 처음 진입하시는 분들도, 네, 공장을 얻고 공장의 시설을 다 하면 나중에 이제 계약 해지되거나 이럴 때는 이제 그 시설을 다 철거까지 해드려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저희 솔루션을 쓰시면 이동식이기 때문에 공장 차리면서 저희 시스템으로 쓰시고 나중에는 그냥 그대로 들어서 저희한테 다시 파시거나 아니면 어디 보관을 해 놓으시거나, 네. 컨테이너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쌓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이렇게 밖에다가 문 닫고 그냥 쌓아 놓으셔도 되고, 네. 아니면 뭐 저희한테 파셔도 되고, 네. 활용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네. 그리고 되게 경제적이죠. 네. 왜냐하면 이제 뭐 철거 비용 따로 안 들어가고, 네. 제조 비용도 뭐 적당히 들어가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장점 이렇게 말씀드리면, 네. 한눈에 이제 장비의 상태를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A rack은 어디 거, B rack은 어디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rack 타입으로 나눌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블럭 타입으로 이제 A 블럭은 이제 어느 회사 거, B 블럭은 어느 회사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블럭 타입으로 이렇게 분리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이제 모든 전기 설비나 이런 걸 다 앞쪽으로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통 채굴장이 많이 덥고 이러실 텐데, 이렇게 앞쪽으로 시설해 놓으면 전기 배선이나 이런 데 열을 받지도 않고, 네. 또 계속 앞쪽으로는 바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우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건 또 같은 얘기인데, 네, 블럭으로 이제 이렇게 나누어서, 네, 사용자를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소음하고 공조 비용을 많이 아낄 수가 있습니다. 네. 오히려 이제 여기서 나오는 모아서 나오는 폐열을 어디에 쓸지를 좀 생각해 보는 것도, 네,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공장만 이렇게 파는 게 아니고, 네, 채굴기 유통하고, 네, 요렇게 블럭 공장을 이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장점은 뭐 계속 똑같은 얘기입니다. 네, 한 60, 70대 정도 250kg, 한 블럭이면은 한 250kg 정도, 네, 200에서 300kg 정도를 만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 공장이 299kg를 많이 하는데, 그러면 이제 보통 rack 하나만 들어가면 되겠죠. 네, rack 하나 뭐 사이즈 작습니다. 네, 크지 않습니다. 공장 작아도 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이렇게 rack 두 개 들어가 있으면 500kg 정도 되는 거고, 이렇게 이제 간판을 달아가지고 이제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네, A 회사, B 회사. 네.
그리고 이제 뭐 이거는 이제 구조를 이렇게 잘 짜 놓으시면 한눈에 이렇게 장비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한눈에 장비가 잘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네. 그리고 이제 바람 이렇게 에어로 청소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편리하고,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총 정리를 하면, 네, 한 블럭 팩토리당 뭐 250kg, 200에서 300kg죠. 네. 그 용량에 맞게 이제 만드는 구조고, 여러 가지 노하우가 녹아 있습니다. 네. 노하우가 녹아 있고, 그 전기 용량이나 용도에 맞게끔 설치가 가능하고, 네. 그리고 단일화된 구조라서, 네, 작동 여부나 관리가 매우 쉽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자가도 그렇고 임대도 그렇지만, 네, 가장 큰 메리트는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네. 바퀴가 달려 있어 가지고 뭐 이동하면 그만이고, 아니면 컨테이너형으로 만들면 이렇게 적재가 가능하니까 뭐 2단, 3단 이런 식으로 쌓아놔도 되고, 네, 공장 밖으로 그냥 빼면 되고, 네. 그리고 이제 신규 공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공장 지으면서 저희는 이 블럭 팩토리를 또 제작하면 되기 때문에, 네, 보통은 이제 공장 짓고 전기 시설하고 한전에서 전기 받고 막 이러면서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저희는 이렇게 이거를 동시에 할 수 있어 가지고, 네, 오픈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많이 줄어들죠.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 옵션이지만, 온도에 따라서 뭐 팬을 이렇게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네. 이제 몇 도가 되면 팬이 자동으로 돌게끔, 네, 공조가 자동으로 켜지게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도 있고, 또 요즘은 이제 뭐 팬 컨트롤은 뭐 기본적으로 이제 와이파이가 다 되니까, 네, 와이파이가 다 되니까, 네. 그리고 이것도 뭐 마찬가지 옵션이지만, 카메라로 뭐 녹화하거나 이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clouding에 녹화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카메라가 이제 위아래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네, 좋습니다. 네. 그 공장 구조 설계를 바탕으로, 네, 저렴하게 설치 가능하고요. 네. 보통 이제 cubicle이라고도 하고 수배전반이라고 하고 뭐 변압기라고도 하는데, 네, 뭐 이런 것들 임대도 가능하고, 네. 그리고 이제 아마 채굴장 창업할 때 아마 가장 저렴한 비용이 들 겁니다. 네.
그리고 대량 위탁자들한테, 네, 대량 위탁자들이 매우 좋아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보통 한 컨테이너 문제 생겨도 다른 컨테이너는 또 문제가 안 생기니까, 네, 그런 부분들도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부분인데, 네, 여기 뭐 아식 장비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CPU 채굴기라든지 뭐 그래픽 카드 채굴기를 사용한 알레오 채굴기라든지 뭐 이런 것도 다 넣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요즘 많이 이제 핫해질 수도 있는, 네, 알레오 채굴기라든지 뭐 AL 박스 이런 거는 뭐 그냥 아무데나 갖다 놔도 되는 거니까. 네. 그리고 이제 요걸 이제 보통 cubicle 수배전반이라고 하죠. 네. 요것도 이제 수배전반도 저희가 뭐 임대도 가능하고, 네, 판매도 가능하니까, 네, 그 채굴기에 관심 있는 분들이나, 네, 채굴장을 좀 해보고 싶다는 분들은, 네, 좀 관심을 가지시면, 네, 매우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또 저희 목적은 가장 저렴하게, 네, 그리고 나중에 철거를 하는 부분이 없게끔 만드는 게 이제 또 저희의 가장 큰 목적이고, 소음과 열을 좀 관리를 잘 하자. 네, 그래서 좋은 채굴장 환경을 만들자. 네, 요게 또 저희의 목적입니다. 네, 그래서 채굴장을 만드시거나, 네, 장비를 좀 대량으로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네, 문의 상담을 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화 이렇게 주셔도 되고요. 네, 지메일 해가지고 메일로 보내주셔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마 요번에 이제 비트메인 KS5 관련돼 가지고, 네, 이벤트를 하고 있어 가지고, 네, 뭐 1700, 1800 그 아래일 것 같은데, 네, 거기에 관련돼 가지고, 네, 다시 한번, 네, 방송을 올리겠습니다. 네, 또 지금 저희도 뭐 12테라, 뭐 10테라 이런 장비들 IC 리버 것도 수입하고 있는데, 네, 거기 관련해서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 여기 블럭형 채굴기, 채굴장, 블럭 팩토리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공장이 만약에 1메가다 이러면, 네, 요런 블럭 팩토리 4개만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네. 공장이 500kg다 이러면 이런 블럭 팩토리 2개만 넣으시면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주 이제 방문, 아니, 자주 영상도 올리고 해야 되는데, 요즘 채굴장 뭐 공사하느라고 너무 바빠서, 네, 자세히 자주 방송을 못한 점 양해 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참 좀 버벅거렸는데, 네. 이 방송도 오랜만에 하니까 자꾸만 버벅거리네. 네, 감사합니다.